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자, 이 바스켓에 따라 가지고 커피 맛이 달라진다는 사실은 이제 대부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원리로 인해 가지고 커피 맛이 달라지는지 이거는 조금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이제 IMS 바스켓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타공의 개수가 적죠. 그리고 하단부의 면적도 좁습니다. 그러니까 저항이 많이 걸리는데, 저항이 많이 걸리니까 분쇄도가 굵어지죠. 저항이 많이 걸리니까 이제 커피의 바디감이 높아지겠지, 이렇게 생각하다가도 그런데 분쇄도가 굵어졌으니까 이제 커피 성분이 잘 나오지 않을 테니까 그러면은 또 반대로 커피가 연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반대로 VST 바스켓은 IMS 바스켓에 비해 가지고 타공의 개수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러니까 VST 바스켓은 저항이 적게 걸리는 바스켓인데 저항이 적게 걸리니까 분쇄도는 당연히 얇아지겠죠. 그러면은 또 저항이 적게 걸리니까 바디감이 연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또 분쇄도를 상대적으로 얇게 사용하니까 얇으면 성분이 많이 나오겠죠. 커피의 성분이 많이 나오니 당연히 커피가 더 진해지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바스켓 구조에 따라 가지고 커피 맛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쉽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저항은요, 바디감과 연관이 깊습니다. 저항이 많이 걸리면은 바디감이 올라갈 확률이 높고요. 저항이 적게 걸리면은 바디감이 떨어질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집니다. 반대로 분쇄도 입자는요, 복합성, 산미와 관련이 깊습니다. 분쇄도 입자가 얇아지면은 복합성이 높아질 확률이 높고, 분쇄도가 굵어지면은 반대로 복합성이 떨어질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집니다. 우리 IMS 바스켓을 예로 들어본다면요, IMS 바스켓은 저항이 많이 걸리는 바스켓이니까 커피의 바디감이 높아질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습니다. 이거는 약배전 커피든 강배전 커피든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분쇄도를 상대적으로 굵게 사용하다 보니까 커피의 좋은 산미, 복합성은 조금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복합성이 아예 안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냥 상대적으로 조금 떨어져서 나온다는 거겠죠. 반대로 VST 바스켓 같은 경우에는 저항이 적게 걸리는 바스켓이죠. 저항이 적게 걸리니까 커피의 바디감이 상대적으로 낮게 나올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저항이 적게 걸리니까 분쇄도는 상대적으로 얇게 사용하겠죠. 얇게 사용하니까 커피의 섬세한 맛, 복합성이 좋아질 확률이 조금 더 좋은 바스켓입니다. 자, 여기서요, 약배전이나 중약배전 커피를 사용하면은 VST 바스켓을 사용해야 되고, 강배전이나 중강배전 커피를 사용할 때는 IMS 바스켓을 꼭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너무 지정을 하는 거는요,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결국 원두 컨디션과 본인의 취향에 따라 가지고 합리적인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약배전인데 산미가 너무 강해가지고 조금 마시기가 힘들다, 그러면은 IMS 바스켓 사용할 수 있겠죠. 반대로 커피가 너무 진해가지고 조금 마시기가 힘들다, 평상시에 나는 부드러운 커피를 선호하는데 라고 하시면은 VST 바스켓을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VST 바스켓에 대해서는 제가 할 얘기가 조금 더 있으니까 여기서 영상 끝내시면 안 됩니다. 자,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했다시피 이 바스켓이라고 하는 게 IMS 바스켓과 VST 바스켓 이렇게 두 개만 있는 게 아니라고 했죠. VST 바스켓과 IMS 바스켓의 중간 맛을 가지고 있는 순정 바스켓, 마이크로홀 바스켓도 있고요. 그리고 VST 바스켓보다 타공의 개수가 훨씬 더 많은 린웨버 바스켓도 있습니다. 이 린웨버 portafilter는 제가 한 70만원 정도 주고 구매를 했는데요. 이 portafilter는 제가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중간 배전으로 로스팅된 모던이나 deeper blend를 사용할 때는요, 저는 IMS 바스켓을 사용하는 것도 좋아하고 순정 바스켓, 마이크로홀 바스켓을 사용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IMS 바스켓으로 추출을 하면요, 후미의 복합성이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은 이 첫 느낌의 body감이 굉장히 임팩트 있게 올라와가지고 굉장히 매력적인 바스켓입니다. 그리고 순정 바스켓, 마이크로홀 바스켓을 사용하면요, 첫 느낌의 body감은 IMS만큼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평균 정도는 유지해주고 대신에 커피 후미의 복합성이 굉장히 좋아져가지고 커피가 되게 고급스럽다라는 기분을 들게 하는 게 이 순정 바스켓입니다. 이거는 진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저는 이제 중간 배전 이상으로 로스팅된 커피를요, VST 바스켓으로 추출하는 것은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사람들마다 분명히 선호도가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로스터인 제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요, 중간 배전으로 커피를 로스팅한다 라고 하는 게 결국 커피가 가지고 있는 좋은 body감을 즐기기 위해 가지고 이 정도의 배전도를 선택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VST 바스켓을 사용해 가지고 커피의 body감을 낮춘다, 그거는요 저는 조금 공감이 잘 안 됩니다. 물론 커피가 진하다고 해서 다 정답은 아닙니다. 부드러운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죠. 근데 저는 부드러운 커피를 좋아한다 그러면요, 그냥 순정 바스켓 14g짜리 사용해가지고 원두를 조금 담고 사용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어차피 중간 배전으로 로스팅한 커피는요, 커피의 복합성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VST 바스켓은 그렇게 추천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약배전이나 중약배전 커피를 사용할 때는요, 이 VST 바스켓을 사용하면 좋을까요? 이게 살짝 애매합니다. VST 바스켓을 사용하면은 분쇄도 입자가 얇으니까 커피가 가지고 있는 섬세한 맛들을 많이 뽑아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이제 VST 바스켓을 사용하면 커피의 body감이 좀 떨어지잖아요. 이게 제 취향이 너무 많이 반영돼서 그럴 수도 있지만요. 저는 VST 바스켓으로 약배전 커피를 추출하잖아요. 섬세한 맛은 잘 모르겠고 일단은 첫 느낌의 body감이 너무 약해가지고 이게 맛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VST 바스켓은 진짜 잘 안 쓰는 것 같고요. 약배전이나 중약배전 커피를 추출할 때는요, 대부분 이 순정 마이크로홀 바스켓만 사용합니다. 아마 제가 엄청 약배전 커피를 잘 사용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제가 약간 티라이크 같은 부드러운 커피를 선호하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저희 로스터 중에 티라이크 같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분은 이제 VST 바스켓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제 취향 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한 번에 VST 바스켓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이제 순정 바스켓 한번 사용해보고 조금 더 부드러워도 괜찮겠다, 그럴 때 VST 바스켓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약배전 커피를 사용할 때는요, 웬만해서는 IMS 바스켓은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역시나 약배전이 가지고 있는 아이덴티티 자체가 이제 좋은 산미와 단맛, 캐릭터를 강조하는 커피인데 이게 또 IMS 바스켓을 사용해가지고 분쇄도를 너무 굵게 사용하면은 커피의 복합성을 제대로 즐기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런데 또 역시나 산미가 너무 부담스러운 것 같다? 그럴 때는 IMS 바스켓 사용하셔도 큰 문제 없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면요, 약간 VST 바스켓을 너무 까는 것 같아 보이는데요. 커피 납품업은 한 10년 정도 했습니다. 10년 동안 원두를 납품하면서 느낀 거는요, 한국인들 입맛에 잘 맞는 그 커피 맛의 대중적인 입맛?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조금 있는 것 같거든요. 솔직히 말하면은 나 혼자 마실 거면은 어떤 바스켓 사용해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이 카페 사장님들은요, 방문하는 손님의 90%, 99%를 전부 다 만족시킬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한국인이 좋아하는 커피의 입맛이라고 하는 게 커피의 body감은 대체로 중간 이상 또는 진하게 나오는 것을 조금 더 선호하다 보니까 이런 순정 바스켓이나 IMS 바스켓이 조금 더 좋을 확률이 높고요. VST 바스켓은 상대적으로 취향을 조금 탈 수 있으니까 명확하게 공부를 하고 취향이 확고하신 분들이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캐빠.